예, 노바셀 테크놀로지는 2000년에 설립된 포스텍을 기반으로 한 생명과학 기업입니다. 현재 노바셀 테크놀로지는 펩타이드라는 소재를 기반으로 하여 면역 관련 염증 질환에 대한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노바셀 테크놀로지의 대표이사를 맡고 있는 이태훈입니다. 아마도 요즘 그 바이오 생명과학 분야에서 가장 각광을 받고 있는 기작 중에 하나가 염증입니다. 염증이라는 것은 현재 비만, 암, 그리고 노화, 그리고 이제 신경계통에 생기는 퇴행성 뇌질환 등 다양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일반적인 염증의 카테고리에 있지 않다고 생각하시는 질환까지도 다양하게 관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염증이 일반적으로 어떤 외부에서 미생물이 침입을 한다든가 아니면 자체 세포에 파괴가 일어났을 때 염증 반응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염증 반응은 크게 이렇게 세 가지 스텝으로 해서 일어나게 됩니다. 염증 반응이 onset이라고 해서 염증 반응이 일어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염증이 해소가 되게 되고, 그 다음에 다시 항체에 의해서 요 resolution, 해소되는 과정의 뒤에 post resolution이라는 과정이 생겨나게 됩니다. 그리고 염증은 대체적으로 아시는 것처럼 anti-inflammation이라는 항염증 치료제를 가지고 일반적으로 치료가 됐었고요. 아마도 그 중에 가장 잘 아시는 것이 스테로이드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항염증제라는 것은 염증 반응이 일어나고 해소가 되는 과정에서 이런 과정을 좀 낮춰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많이 쓰시고 계시지만 스테로이드의 부작용에 대해서도 들으신 것처럼 가장 큰 부작용은 일단은 감염의 위험이 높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스테로이드를 오래 쓰게 되면 감염의 위험이 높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하는 아토피 피부염 같은 경우에는 피부가 얇아지는 그런 부작용이 생기고요. 그 다음에 염증 반응을 제가 단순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사춘기에 좀 빗대서 설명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춘기라는 과정을 잘 겪고 거기서 이제 어떤 트러블도 생기고 그것들을 해소하는 과정을 겪어야 사실은 성장해서 성인이 됐을 때 풍요로운 삶을 가질 수가 있는데, 염증도 마찬가지로 이 반응을 낮춰주게 되면 뒤에 항체에서 일어나는 반응이 제대로 안 일어나는 그런 부작용이 존재하게 됩니다. 근데 저희가 지금 타겟으로 하는 것은 염증을 해소하는 과정을 빠르게 진행을 시키는 거죠. 빠르게 진행을 시키는 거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감염의 위험성이 생긴다든지 아니면은 뒤에서 항체에서 나타날 post resolution이라는 반응이 안 나타나는 그런 부작용이 존재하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점은 resolution이라는 염증 해소 과정에는 이미 생체 내에 존재하는 메커니즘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작용하는 지방에서 오는, 여러분들이 요즘 염증에 대해서 아마 홈쇼핑이나 여러 가지 매체를 통해서 오메가3 fatty acid 아니면 오메가9 fatty acid라는 걸 들으셨을 텐데, 그런 지방산으로부터 생겨나는 lipoxin, resolvin 같은 것들이 실질적으로 이런 염증 해소 과정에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런 lipoxin이나 resolvin 같은 그런 염증 해소에 작용하는 지방산이 G-protein coupled receptor라는 세포막에 존재하는 단백질에 작용함으로써 이루어진다는 것을 연구를 통해서 확인을 했고요. 그래서 이런 G-protein coupled receptor를 타겟으로 해서, 그 중에서도 FPR2라는 것을 타겟으로 해서 펩타이드가 작용할 수 있는 그런 펩타이드를 만들어서 치료제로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아주 단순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그럼 왜 lipoxin이나 resolvin 같은 이미 생체에서 존재하는 부작용도 적을 테고 그런 걸 쓰지 않느냐라고 여쭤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 부분에 있어서는 lipoxin이나 resolvin이 상당히 좋은 물질이고 생체에 존재하는 물질이지만 화학적으로 상당히 불안정합니다. 그래서 이게 빨리 깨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희는 그것을 펩타이드로 바꿔서 실질적으로 그걸 치료제를 개발을 하고 있고요. 아마도 이제 펩티로이드라는 그 이름을 들으시면 스테로이드를 연상을 하실 수가 있을 텐데, 저희는 기본적으로 펩타이드로 스테로이드 같은 광범위하게 염증 치료제로서 활용될 수 있는 소재를 만들고자 펩티로이드라는 이름을 지었고요. 펩티로이드라는 뜻은 실질적으로는 Peptide Resolving Overload of Immune or Inflammatory Disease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져서 저희가 지금 다양한 염증 질환에 대한 치료제를 펩타이드 소재를 이용해서 개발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펩티로이드를 가지고 약물을 개발할 때 맨 처음에 시작한 것이 아토피였습니다. 아토피에서 저희가 또 안구건조증에 대한 효능을 발견하고, 안구건조증 외에 천식, 궤양성 대장염에 대한 효능을 저희가 발견을 했는데요. 그런 과정에서 지금 아토피, 안구건조증, 천식, 궤양성 대장염 하면 전혀 다른 질환처럼 아마 이해를 하실 겁니다. 근데 이 질환들이 가지는 공통점이 한 세 가지 정도 존재합니다. 일단 외부에 노출된 질환입니다. 그래서 아마 궤양성 대장염에 걸리셔도 내과에 가는 게 아니라 외과에 가시게 되고요. 천식도 외과에 가시게 됩니다. 외부로 노출된 기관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기관에서 이런 병이 생겼을 때 같이 나타나는 현상이 배리어, 그러니까 장벽이 파괴가 되는, 장벽이 망가지게 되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게 되고요. 또 하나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것이 안에 있는 면역 시스템이 불균형화되고 결국은 밸런스를 이루지 못하는 그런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다른 기관에서 발생을 하는 염증성 질환이지만 실질적으로 나타나는 기본적인 성격은 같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스테로이드라는 물질을 활용을 해서 치료를 합니다. 그래서 상당히 공통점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저희는 어떤 펩티로이드라는 물질을 이용을 해서 이러한 질환들에 대해서 같이 연구를 하고 물질을 개발할 수 있다면 물질을 개발하는 데 걸리는 시간, 그 다음에 비용 등을 상당히 절약할 수 있을 거라고 판단을 하고요. 그 부분에서 저희가 One Source Multi-Use Strategy라는 하나의 물질로서 다양한 적응증에 대응하고자 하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저희가 한 가지 물질로서 지금 아토피 임상 1상을 마치고 임상 2상을 준비하고 있고요. 안구건조증에 대해서는 휴온스에 저희가 기술 이전을 했고, 휴온스에서 안구에 대한 독성 자료를 완비를 하고 한국식약청에 IND 임상 1상을 IND를 신청해 놓은 상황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만 저희 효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사실 객관화돼서 그런 것들이 기술 이전되고 그 기업에서 의지를 가지고 약물을 개발하고 있다는 것이 저희가 저희 기술력에 대해서 좀 자랑을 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이런 one source multi-use에서 one source, 하나의 물질에만 국한을 두는 것이 아니라 이것들을 또 수직적으로 활성을 높이고 개량하는 연구들을 실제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펩타이드라는 물질이 가지는 장점도 상당히 많지만 단점은 혈중에서의 안정성입니다. 사실 쉽게 깨지게 되고 단백질 분해 효소나 그런 것들에서 깨지게 되는데 저희 것도 그런 식의 단점은 존재합니다. 하지만 저희가 아토피 치료제 같은 경우에 경피 치료제고요. 안구건조증 같은 경우에는 eye drop, 점안액이기 때문에 사실 이것들은 매일 처치를 하더라도 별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만약에 주사 제형으로 가게 된다면 매일 주사를 만든다는 건 상당히 힘든 일이고요. 그래서 저희가 활성을 높이고 안정성을 높여주는 것이 사실 그 다음 세대에 저희 펩티로이드를 개발하는 것의 목표였고요. 이미 혈중에서 안정성이 수일 갈 수 있고 수일 동안 지속될 수 있고 기존의 프로토타입 펩티로이드보다는 활성이 100배 이상 증가한 저희가 차세대 펩티로이드에 대한 연구를 이미 마쳤고요. 특허도 출원을 했고 현재는 2세대 펩티로이드로 주사 제형이라는 저희가 제형으로서 암, 류마티스 관절염, 파킨슨 질병, 그다음에 건선 등 다양한 질환에 대해서 저희가 연구를 하고 동물 실험 결과로서 효능을 입증한 바 있습니다.
건선, 류마티스 관절염 등은 상당히 염증 질환으로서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암이나 파킨슨 질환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이게 염증이 어떻게 관여되는 거야 하는 것들이 사실 좀 쉽게 와닿지 않는 부분이라고 말씀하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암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2018년도에 하버드 그룹에서 나온 연구 결과를 참고를 했고요. 그쪽에서는 암세포를 쥐에다가 주사를 하고 암이 자라는 것들을 모니터를 했는데요. 그 과정에서 항암제 처리를 해서 죽은 암을 집어넣어줬더니 소량의 암세포만, 살아있는 암세포만 집어넣어줘도 암이 되게 잘 자란다는 것을 발견을 했고요. 이 그룹에서 계속해서 연구를 해서 여기에 작용하는 것들이 암세포에서, 죽어가는 암세포에서 나오는 그런 pro-inflammatory, 염증을 증가시키는 사이토카인이 증가돼서 나온다는 것이 보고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연구진들이 과연 어떤 물질들이 그럼 중요할 것인가를 해서 계속해서 연구를 했고, 그 과정에서 알아낸 것이 resolvin, 제가 아까 말씀드린 resolvin, lipoxin과 같은 지방산에서 유래된 pro-resolution에 관여하는 물질을 주입하게 되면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할 수 있다는 것을 찾아냈고요. 그래서 저희는 그런 과정을 저희 펩티로이드로서 바꿔보면 어떻겠느냐 하는 차원에서 진행이 됐고요. 현재 지금 효과를 보고 있는 것은 저희가 대장암에 대해서 상당히 5FU라는 기존의 항암제와 같이 combination therapy를 했을 때 상당히 효과가 좋다는 것을 이미 데이터로 확보했고요. 그쪽 하버드 연구진은 사실 그 논문 자체가 상당히 방대한 논문이어서 췌장암, 다양한 암에 대해서 효과를 검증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대장암에서 만들어낸 연구 결과를 조금 더 다양한 암종에 대해서 확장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 부분에 있어서는 생각하신 것처럼 어떤 특정 암에 특이적인 것이 아니라 저희가 pro-resolution이라는 것은 다양한 암에도 적용할 수 있는 컨셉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작은 바이오텍 회사로서 여러 가지의 임상을 추진하는 것은 상당히 시간이라든지 자금적인 부분에서 제한이 있을 수밖에 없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이미 아토피에 대해서는 임상을 진행을 하고 있고, 휴온스의 기술 이전함으로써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 저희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컨셉이 어느 정도 증명이 되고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차세대 펩티로이드를 개발하고 그러는 과정부터는 저희가 초기 단계부터 다양한 국내외 기업과 공동 개발에 같이 기술 이전으로 이어지는 그런 연구를 개발을 진행을 하고자 하고요. 실제로 저희가 차세대 펩티로이드에 대한 효능 검증 자체도 어떤 적응증, 예를 들자면 IBD, 궤양성 대장염 같은 경우에는 저희 회사 내부에서 모니터를 하고 있고요. 회사 내부에서 모니터하고 있지만 다른 기업에서 다시 크로스 체크를 해서 저희가 객관성을 확보하고 있고요. 암이나 파킨슨 질환 같은 경우엔 아예 다른 외부 기관, 대학이라든지 연구소랑 같이 공동 개발을 통해서 저희가 파이프라인을 확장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소재는 펩티로이드고요. 한 단어로 설명을 드리자면 염증 질환 만병통치약입니다. 저희가 보통 일반적으로 염증 질환을 생각하시면 류마티스 관절염, 궤양성 대장염, 아토피 피부염 다 염자가 들어가죠. 그래서 당연히 염증 질환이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겠는데, 이 염증 질환은 저희가 암에 대해서도 효과가 있고 퇴행성 뇌질환에도 효과가 있고 또 노화도 염증의 일환으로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런 펩타이드 기반의 펩티로이드라는 염증 해소에 작용하는 first in class의 혁신 신약을 만듦으로써 다양한 염증이 관련되는, 꼭 염증 질환이 아닌 사실 염증이 관련되는 다양한 질환에 대한 만병통치약을 개발하고 싶은 것이 저희 회사가 갖고 있는 목표입니다.